왜 불편해요? 그럼 너도 왜 말해?
야, 누가 이렇게 물을
미안한데 혹시
여기 바리스타 있냐?
<laughs>
<laughs> 누가 이렇게 물을 시원하게 따라 또.
저요.
난
오케이.
내가 당근에다가 물건 올려가지고 팔고 있거든? 다들 사연이 많으시네. 우리나라 왜 이렇게 불행한 사람들 많냐?
<laughs>
사연이 이렇게 다들 참.
뭐 올렸는데요?
갤럭시 S24 울트라 1테라짜리.
와!
데려 나도 사연 하나 읊어야 될 것 같다.
<laughs>
뭐 형 살래?
아, 근데 나는 약간 좀 <clears throat> 얼만데?
아니 근데 형 지금 쓰는 핸드폰이 뭔데?
얼만데?
24 울트라일걸?
내가 그걸 파는데 왜 사?
똑같은 거 아니야? 그러니까.
야!
아차차.
<laughs> 그거 판다고 했잖아.
잘못 들었어.
무슨?
25 울트라로 들었어.
아, 25 울트라도 있어.
24 울트라. 왜?
아, 어?
진짜 너 보부상이야?
핸드폰
풀 것 같아.
내가 지금까지 썼던 이제 그 갤럭시 20, 20 울트라, 21 울트라, 22 울트라, 23 울트라, 24 울트라, 25 울트라, 플립 3, 플립 4, 폴드 3, 폴드 7.
울트라 리스크도 아니고 울트라밖에 안 돼.
어!
야,
근데 저도 플립 3 쓰다가 플립 7으로 간 거라 약간 비슷하다요.
노랑아, 너 플립 3, 플립 4, 플립 5, 플립 6, 플립 7 이렇게 있는 거 아니잖아.
나는 플립 3 있다가 플립 7으로 이번에 바꿨어.
어디가 똑같은 거야? 그냥 중간에 다 빠졌는데.
약간 폴드 3에서 폴드 7
어우.
<laughs>
같다고 하시길래.
인 줄 알았어.
그래가지고 그래서 나한테 그거 물어보더라고. 삼성 뭐 핸드폰이라든가 많이 쓰시냐 한번 물어보려고 한다. 그래서 내가 저 지금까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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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썼고요.
오.
진짜 핸드폰 잘 알고 있고요. IT 정말 좋아하고요. 만약에 아니다, 제가 돈 내고 할게요. 제가 돈 내고 광고하면 돼요. 기기 제품만 주세요.
들어왔으면 좋겠다. 근데 갤럭시 관계자, 삼성 관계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
잘할 것 같아?
저 요롱인데요. 저도 갤럭시 삼성 <laughs> 가전제품 핸드폰 많이 이용하고 있으니까 연락 부탁드릴게요.
야, 저걸 쌀먹하네? 와.
<laughs>
역시 광고는 유튜브.
야, 노랑아, 너 인정한다, 진짜. 아.
자, 그러면은 해볼까요? 오늘의 게임 치즈 롤링이고요. 말 그대로 진짜 언덕길에서 치즈를 이렇게 밑으로 샥 굴립니다. 저희는 그냥 달려가서 그걸 잡아야 돼요.
어?
자, 일단 한번.
잠깐만, 나 치킨 데우고 있는데 금방 갔다 올게.
와, 이거 뭔 초식이야?
그러니까 나 이런 경우는 처음이야.
이거를 오프닝 하고 나서 치킨 이거를 쳐 데운 거를 갖고 와. 야, 이 새끼 진짜 파이팅 있네?
와, 이게 나 이런 촌 처음 들어봐.
아니, 노랑아, 먼저 얘기하지 그랬니?
야, 오케이. 뇨롱 넌 뒤졌다.
야, 나중에는 방송하다가 저 잠깐만 택배 좀 받고 올게요.
<laughs>
야, 마구나, 너 3시간만 오디오 좀 채워라. 낮잠 반서 3시간 때리고 오고.
우후, 나왔어.
자동사냥이야, 자동사냥.
야, 너 뭐야 대체?
<laughs> 나 왜?
뇨롱아, 나 너 리스펙해.
치킨?
너의 프리덤 정신 진짜 좋다고 생각해. 뇨롱아, 나 진짜 상상도 못했어.
아, 밥은 먹어야지.
아니 그거를 진작에 좀 데워둔 거 아니? 오프닝 다 끝내고 치킨 데우러 간다고?
나는 너네가 20분 떠들 줄 알았어. <laughs>
야, 이 미친년아.
미안하다.
아, 이 자식이 야 오늘부터 자꾸 보자 보자 하니까
배고팠단 말이야. 나 진행해도 돼. 좋아, 좋아. 근데 오늘 할 게임은 치즈 롤링입니다.
뭘 이래.
이 개자식,
야, 이 개자식아.
이 개자식, 이
야, 이
개꿀?
개자식, 이 개자식, 이 개자식, 이 개자식, 아, 이 개자식, 이 개자식 어딜 먹으려고, 이 개자식 어딜 먹으려고, 이 개자식 어딜 먹으려고, 어딜 먹으려고, 이 개자식.
개자식. 죽여버려. 저 멸종 없애. 내가 먹을 거야! 아니, 이걸 못 먹어? 이걸 못 먹어? 미안! 이걸 못 먹어! 이걸
하나 남았어요.
너 놔라. 야!
야, 임마!
야, 아, 일로 와, 일로 와, 이 자식아,
폐하,
일로 와. 너
일로 와.
치즈를 그만 쳐드셔야 합니다.
일로 와. 너 나랑 죽어보자.
일로 와, 이 새끼야.
너 이씨, 이씨.
머리끄댕이 잡아버리기, 머리끄댕이 잡아버리기, 이 머리끄댕이 잡아버리기.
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
<laughs> 너 일로 와, 이 새끼야.
이씨, 너 이 새끼야.
너 일로 와, 이 새끼야.
너 내가 안 박을 거야, 이 새끼야. 너 이씨, 너 일로 와.
바로 야 머리끄댕이 잡고 일로 와, 이 자식아. 이 새끼 도망을 가, 이 자식아.
일로 와. 이 뒤질라고 진짜. 일로 안 와?
일로 와, 이라, 이 자식아. 일로 와, 이 새끼야.
일로 와.
RKO, 이 새끼야.
이씨, 이씨.
RKO.
야, 말을 잡자.
너,
말을 일로 와.
오, 치킨이다.
나,
말을 일로 와.
델로 우리 통했네.
잡아, 잡아,
난 너 잡으려고 이리 와, 이
치킨이다.
잡아.
새끼야!
일로 와!
저 새끼 잡아. 저 새끼 잡아.
일로 와!
오, 치.
왕관을 두 번을 쳐먹어? 왕관을 두 번을 쳐먹어?
예.
아, 이 미친놈이네, 이거.
자, 가자!
저 새끼, 저 녀석이 치즈를 잡는다.
나이스.
그거만큼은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.
내 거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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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야.
누가 봐도 1등이 델론데 둘이서 씨발 날 잡냐고.
네가 우릴 잡잖아. 이 개새끼야.
형,
어?
네가 잡았잖아.
치즈 잘 먹게 생겼대잖아.
난 처먹지도 못하고 둘한테 계속 잡히는 나는.
피하지 그랬어.
마구나, 6개 먹었으면 많이 처먹었다.
저기 30개 처먹은 새끼는 왜 안 잡냐고.
아니, 잡았는데 미끄러지는 걸 어떡하냐. <laughs>
맞아.
일단 영상감 확보.
좋다.
자, 그럼 다음 후열 뭐예요?
델로 이 새끼 오늘 한 방으로 영상 7개 뽑아가네. 월화수목금토일까지 그냥 뽑으려고 콜로세움까지 가네.
야! 야, 너희 니드호그 할 줄 아냐?
<laughs>
아니 미친놈아. 아니 너 합방 이거 말고 더 있잖아.
저 새끼 토요일에 한 방 있다고 오늘로 땡겨진 거 아니야?
맞아.
아, 그니까 제가 조조타고 이럽니까?
얼마나.
다 시청자들 재밌으라고.
야, 날 잡고 그냥 더해 그러면은. 날 오케이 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여튼 고생했어요.
에
고생했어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했습니다.
너무 재밌었어요.
해산. 그러니까 완전 재밌었다잉.
또 봐요.
아, 완전 재밌었어.
예, 다음에 또 봅시다.
아, 아이, 좋아.
안녕.
아, 맞다, 맞다. 뇨롱아,
아씨. 야.
델로님!
네.
<laughs>